세기의 커플 손예진과 현빈의 결혼식이 드디어 오늘 31일 진행되는 가운데 박명수가 두 사람의 결혼식에 참석하지 않는 유쾌하고 웃픈 이유를 밝혔다. 31일 전파를 탄 KBS 쿨 FM 박명수의 라디오쇼는 박명수가 과거 발매한 노래 I Love You로 오프닝을 알렸다. 곡이 끝나고 박명수는 무한도전할 때 아내를 생각하며 부른 노래인데 여드름도 사랑한 당신이라는 가사가 추접스럽긴 하지만 웃기지 않냐며 농담을 건넸다. 저는 재미보다 감동을 드리려고 한 거다라며 말을 이은 박명수는 이 노래 들으면 그때 생각이 절로 난다. 창피하다. 여드름을 사랑한 당신, 머리숱 사랑한 당신이 뭐냐. 지금 생각하면 부끄럽다며 소감을 전했다. 청취자들은 그런 박명수에게 현빈, 손예진 결혼식에 축가로 불러야 하는 것 아니냐고 장난을 쳤고, 박명수는 청첩장도 없는데 가기는 애매하지 않냐며 농담으로 맞받아쳤다. 31일 오후 4시 비공개로 결혼식을 올리는 손예진과 현빈은 지난해 1월 처음 열애를 인정한 지 1년여 만에 부부의 결실을 맺게 되었다. 손예진은 지난 2월 인스타그램을 통해 결혼 소식을 알린 바 있다. 두 사람의 웨딩 사진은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다. 문혜준 기자, 허프커리어@gmail.com.